As a professional, he holds a record of 7 victories opposite 5 defeats. Representing American Top Team, fighting out of the United States of America, Marcus Brimage!
UFC 전적 4승 4패 마커스 브리매치입니다.
이에 맞서는 red corner 신장 170cm, 체중 61.8kg, MMA 전적 12승 5패 1무, 대한민국 원주 팀포스, 늘 전투에 굶주린 진격의 광전사 나는 김수철!
2년 4개월 동안의 무패 행진입니다.
본 경기는 5분 3라운드로 진행됩니다.
아시아 최고의 밴텀급 파이터 김수철 선수가 소개됐습니다.
본 경기의 주심은 허브디 심판입니다.
This match will consist of 3 5-minute rounds. The referee is
자, 김수철 선수의 별명이 또 one minute, 1분이 채 걸리지 않은 최근 어떤 깔끔한 승리를 전부 따내고 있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네.
상대는 경험이 많은 마커스 브리매치입니다.
뭐 김수철 선수도 이제 뭐 경험은 뭐 엄청나게 쌓여 있고요.
그렇죠. 밴텀급에서의 뭐 최고의 top class의 실력을 보여주고 있는 김수철 선수와 마커스 브리매치의 5분 3라운드 경기 1라운드 시작됐습니다.
네. 자, 스텝을 밟고 있는 브리매지.
브리매치가 상당히 움직임이 빠른데요.
네.
길게 뻗어봤던 브리매치의 왼발이었습니다.
압박하는 김수철.
김수철 조금씩 몰고 있습니다.
네.
레그킥 치고 빠져나오는 브리매치.
아, 도발합니다.
오라하는 김수철. 돌려차기.
네.
화려한 킥 공격이 나오고 있습니다. 끌어안고 있는 김수철.
그리고는 붙습니다. 네.
Knee kick 공격. 방어하는 브리매치입니다.
네.
어우, 바디 펀치를 올려보내는 브리매치.
네.
자, 바디를 계속 두들겨주고 있는 브리매치입니다.
네.
Knee kick 올렸고요.
자, 무에타이 클린치 상황에서 드러난 바디.
Knee kick.
하지만 김수철 선수 knee kick으로 응수하고요.
야, 수많은 복부를 맞았고 오라하는 김수철.
네.
싱긋 웃었던 브리매치입니다.
자, body kick 김수철.
Knee kick 라이트 하면 김수철 카운터 펀치가 들어갔고요.
네. 들어갑니다, 김수철. 네, knee kick.
무에타이 클린치 knee kick.
네.
자, 오른손 뻗어봤지만 닿지 않았습니다.
네.
아, 왼손 브리매치.
네.
자, 펀치 휘청거렸던 브리매치입니다.
자, 네.
Knee kick 바디 쪽 얹어주고 있는 김수철.
자, 김수철 선수가 무한 압박을 걸고 있습니다.
네.
본인의 특기죠. 갑자기 날아드는 왼손 카운터.
아, 인사이드 쪽.
잡았습니다.
자, 양다리 들고 자, 그라운드로 데려가는 김수철.
Takedown. 네. 네, 좋습니다.
2분 40여 초.
자, 파괴!
Pounding 좋습니다.
안면 그대로 들어갑니다.
자, 일어나는 동작 하지만 브리매치 좋았고요.
엎올렸고요. 왼손 그런 라이트 안면 김수철.
자, 카운터 좋았습니다. 밀고 들어가는 김수철.
Knee kick! 허리를 싸잡고 있는 브리매치.
네. 또 들어갑니다. 계속 들어갑니다.
자, 계속 들어가는 김수철입니다.
김수철. 네. Knee kick.
Knee kick 바디 쪽.
와, 둘이 뭐 후진이 없습니다. 둘 다.
그러네요. 예. Knee kick!
Knee kick 좋습니다.
안면 body kick!
네.
라이트 안면 브리매치.
하지만 걸어 들어가는 김수철. 네.
Knee kick 안면 치고 빠져나온 브리매치입니다.
네. 걸었습니다. 네.
걸렸어!
자, guillotine, guillotine.
브리매치! Guillotine!
Knee kick 좋습니다.
무에타이 클린치! Knee kick!
다시 한번 knee kick 옵니다. 네.
1분 10여 초! 대단한 김수철!
Knee kick 좋습니다. 다시 한번 knee kick입니다. 몰고 들어갑니다.
자, 뒷목 잡고 펀치하면 knee kick!
네, 어퍼컷. 네, knee kick.
1분 남았습니다.
자, 다시 한번 knee kick 쏟아집니다.
Knee kick!
빈틈을 노리고 있는데요.
아, 브리매치도 이걸 피해내는군요.
네, 하이킥 노렸던 김수철입니다.
아, 예. 자, 한 땅 잡고 넘어뜨리는 브리매치.
네. 아, 이번에는 킥 캐치가 좋았습니다.
30여 초. 그러나 빙글 돌면서 바로 빠져나오는 김수철.
네, armbar 시도였고 하지만 일어납니다. 네.
뒤쪽 끌어안고 있는 브리매치입니다.
네.
남았습니다.
네.
1라운드. 자, knee kick 뒤쪽 허벅지를 강하게 가격했던 브리매치 들어서 넘어뜨리는군요.
자, 네.
아, 1라운드가 화려하게 끝이 났습니다.
네.
또 기대가 되는데요.
네.
예. 2라운드 출발합니다.
또 들어가는 김수철. 아, 또 들어갑니다.
자, 또 들어간 전진 모드의 김수철, 브리매치도 물러서지 않습니다.
네.
아, 브리매치의 오른쪽 위가 심하게 커팅됐는데요.
어우, 지금 심하게 찢어졌는데요.
버팅인가요?
어우.
너무 많이 찢어졌어요. 변수인데요.
그렇습니다.
어떻게 상처? 아, 버팅이에요. 예, 버팅이었습니다.
뭐 전혀 고의는 절대 아니고 공방 중에 네, 일어난 버팅이었고요.
그럼요. 예. 펀치를 내빼는 과정에서 예. 자, 김수철 선수 이제 박수를 보내주고 있고요.
네.
다시 시작됩니다.
자, 역시 타격전. 자, knee kick.
네, 대단합니다.
불을 뿜고 있어요. 브리매치. 아, 대단합니다.
대단합니다.
지치지 않는 공격성을 보여주는 양 선수.
네. 와, 브리매치 대단합니다.
성난 맹수 같습니다.
와.
와, 이거 뭐. 자, 바디 쪽 노렸던 브리매치 이겼고요.
네.
Single leg.
Single leg. Double leg으로 갑니다. 잡았습니다.
Double leg 들어서 눕히는 김수철.
네.
자, pounding.
자, 좋습니다.
아래에서도 반응하고 있는 브리매치.
네. 계속 싸우란 이야기.
자, 계속 하라는 얘기죠.
네.
자, pounding.
네. 자, 밀어내려가는데 들어갑니다.
자, pounding. 김수철.
네.
다리 한쪽 잡고.
하지만 일어났습니다.
자, 바디 쪽.
네.
자, knee kick으로 또 옆구리 쪽을 가격했던 김수철입니다.
네.
자, 왼손.
계속 들어가는 김수철.
허브딘 주심이 따라가기가 지금 벅찰 정도의 두 선수의 스피드 전진 모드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다시 head kick.
잡고 또 들어갑니다.
자, 태클 시도 김수철. 자, 성난 맹수들의 공격성을 보여주고 있는 두 선수입니다.
네. 자, 밀어붙이는 브리매지. 하지만 김수철 맞지 않았습니다.
예.
자, low kick 하지만 아랑곳하지 않고 전진하는 김수철이죠.
자, leg kick 강하게 들어갔어요. 뒷목 잡고 있는 김수철.
네.
Knee kick을 신경 쓰고 있는 브리매치입니다. 걷어올려 꺾어 연속으로 올리는 김수철.
네.
다시 올렸습니다.
자, dirty 복싱 브리매지 좋았고요.
10초도 채 남지 않았습니다.
네.
오, 킥!
네.
다시 한번 head kick! Knee kick! 1대 2라운드 끝.
와, 대단한 승부인데요.
와, 뭐 오늘 뭐 인사들도 상당히 많이 와서 제가 소개하기가 상당히 지금 벅찹니다. 바쁘고요. <laughs> 네.
네.
자, 마지막 3라운드가 이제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뭐 쉽게 볼 수 없는 그런 매치인데요. 준비 과정에서의 지금의 양 선수의 마지막 라운드 터치 글러브. 자, 들어갑니다. 김수철. 뒤쪽으로 약간 전진, 후진 모드를 번갈아서 보고 있는 브리매치. 피한 이후에 싸 잡으려다가 지금 빠져나왔습니다. Head kick. 다시 inside leg kick 브리매치. 뒷목 잡고 있는 김수철.
Takedown 시도. 네, 넘어뜨렸습니다.
Takedown! 파고드는 김수철입니다. 아, 브리매치가 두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번엔 브리매지가 takedown 시도 막혔습니다.
자, sprawl 자세에서 김수철 수비를 잘했습니다.
자, 손 컨트롤 백스블로 또 피하고요.
자, 그리고 백스핀 스위스, Takedown.
다시 single leg에서 태클 시도 파고 들어가는 김수철.
옆으로 돌면서 예술적인 takedown이었습니다.
자, 다리 잡고 끈질게 밀어붙이고 있는 김수철.
네,
자, Pounding.
좋습니다. 자, 겨드랑이 파고 일어나려고 하는데 김수철 선수 백으로 갑니다.
자, 백으로 갑니다.
네.
김수철 끝내려 합니다. 하지만 빙글 돌면서 빠져나오는, 와, sweep하는 브리매치 대단하네요.
돕니다. 네, 브리매지 좋았습니다.
자, 어깨 싸움 벌이고 있고요.
자, 네.
10초 남았습니다.
자, 싸잡았습니다. 브리매지가. 하지만 포기했고, 네.
자, 풀려났고요. 안면 몇 차례 때린 이후에 자, 걸어보려 하는 브리매지.
네.
자, 안면 이때 모두 다도 끝이 났어요. 큰 박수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멋진 경기였습니다.
야, 대단했네요.
항상 뭐 이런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브리매지 선수 뭐 ROAD FC 오늘 첫 경기를 치렀는데요.
브리매치 선수, 예.
확실하게 대한민국 격투 팬들에게 또 오늘 너무나 멋진 모습을 보여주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네요. 성실하고, 예, 초반에 버팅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전투력이 조금 더 사그라지지 않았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너무 멋졌습니다. 경기 결과를 떠나서 둘 다 너무 멋졌어요.
예.
판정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본 경기는 심판 3대0 전원일치로 레드코너 대한민국 팀포스 김수철 선수가 승리했습니다.
3대0 레드코너 김수철 선수가 심판 전원일치 판정승을 가져갑니다.
네. 브리매지 선수도 인정을 하고 이제 박수를 보내주는 또 멋진 스포츠맨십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렇습니다.